어, 구형이네요. K nine 기아자동차 기함 최고로 비싼 K nine 승용 차량입니다. 어, 바보등이 어, 무빙이네요. 어, 계기판, 실내, 오디오 쪽은 다이어리에 네, 변속 레버, 어, 고급 차량에만 달려있다는 아날로그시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고급스러운 가죽 마감에 퀄팅 무늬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조수석도 메모리 시트 적용. 네, 당연히 운전석도 메모리 시트 적용. 네, 브이쿨 썬팅인데 박스입니다. 네, 안에는 잘 안 보여요. 음, 안에 안 보이죠? 자, 네, 이 열도 메모리입니다. 이 열도 메모리. 저기 보시면 순정 커튼 달려 있고요. 네, 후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까지. 천장에는 요런 무드등이 달려 있습니다. 네. 요걸 빼면 굉장히 넓은 공간인데요. 네, 컨트롤러 쪽은 이렇게 내려오시면 요런 형상이 나옵니다. 네. K nine 자연흡기 팔 기통 오천 씨씨. 네, 브이쿨 썬팅 K nine이었습니다.